아주 민감한 주제죠.
음.
술하고 커피.
뭘까?
커피?
음.
어, 카페인이라고 하죠. 어.
임신 중
카페인.
임신 중 카페인, 담배, 술 섭취에 대한 이야기를 <laughs> 이제 카페인 같은 경우는 많이들 드시지 않나요?
먹어도 될까 안 될까?
어, 저는 다 먹었고 <laughs> 먹고 있고 <laughs> 먹고 있어요.
어떻나요? <laughs> 왜 떨어요?
저는 커피 마시고 있어요.
그 커피 같은 경우는 저도 임신했을 때 물어봤던 것 같아요.
음.
선생님한테. 의사
음.
아,
선생님한테 커피 몇 잔까지 괜찮아요? 라고 물어봤던 것 같아요.
아,
그때 그 담당 의사 선생님이 두 잔까지 먹어라 그랬다. 세 잔까지는 괜찮다 그랬어요.
음.
음,
에스프레소 진한 게 아니면 그때 세 잔까지도 괜찮아 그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두 잔을 먹어서 아침에 모닝커피 한 잔을 먹고 점심 때 딱 한 잔 먹고 두 잔 이상은 안 먹었던 것 같긴 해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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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두 잔은 정말 매일 거의 따박따박 먹었어요.
음.
따박따박.
저도 저도 첫째 효원이 때 두세 잔 음,
음.
음.
먹었었어요.
네, 카페인 같은 경우는 사실 임신 중에 유산을 유발하는 가능성이 있다 라는 연구가 사실은 있어. 임신 초기에 많이 먹었을 때. 그래서 뭐 쥐한테 실험을 통제, 통제해서 쥐한테 실험을 해서 매우 고농도의 카페인.
음, 음.
그러면 뭐, 뭐 카페인을 주입했을 때 쥐 유산율이 굉장히 높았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사람으로 치면 사 점 오 킬로그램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.
어, 맞아.
한 번에?
커피에 육십 잔 이상.
한 번에.
하루에, 하루에.
하루에.
하루에 육십 잔 이상을 먹으면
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지실험들 보면은 엄청 고용량인 거예요. 그걸 환산하면은 진짜 사람 뭐 이만큼씩 먹어야 되는 양 이런 게 많은 것 같아.
그러니까 유, 유산 가능성이 있으려면 하루에 육십 몇 잔?
<laughs> 육십 잔.
육십 잔을 먹어야 돼.
어떻게 먹어 육십 잔을?
하루에 육십 잔을 먹으면 유산이 될 가능성이.
그래서 많은 연구 결과에서는 적당히 마시면 커피는 괜찮다.
음.
음.
그리고 두 잔까지는 아무 문제가 발생되지 않았다는 논문이 다 대, 대부분이라 두 잔.
음.
그리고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기준 카페인 일일 섭취량이 나와 있어요. 한국에서 임산부는 삼백 밀리그램 이하예요. 그럼 이거 이제 스타벅스로 말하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이백삼십오 밀리리터가 백육십오 밀리그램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 약 일 점 오 잔 내지 두 잔까지는 괜찮다는 거죠.
음.
그래서 근데 스벅이 좀 약간 더 많이 높은 것 같아요. 보통은 커피 한 잔이 칠십 밀리그램에서 백오십 밀리그램이라고 하니까 스타벅스가 좀 약간 카페인 함량이 높은 그 커피숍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세네 잔까지도 괜찮다는 연구 결과가 많은데 네 잔 초과했을 때는 근거가 되게 애매하대요. 그러니까 가능하면 한국에서도 이렇게 기준으로 두고 있는 두 잔 정도까지는 괜찮다.
음.
두 잔이면 충분하지 않나요?
그러니까 아침에 한 잔, 오후에 한 잔.
근데 어쩌다가 어쩌다가 뭐 한 세 시, 네 시쯤 한 잔인데 거기까지는 저는 잘 안 가게 되긴 하더라고요.
어, 그리고 좀 꺼림칙하면 임신 초기에는 안 마시면 되고, 그리고 임신 초기에는 입덧이 있어서 생각나지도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좀 안정기 지나서 먹으면 들어가지도 맞아.
그래서 커피 생각만 해도 울렁거리고.
오, 그래요?
뭐가 다 그냥 다 그냥 그래서.
네, 그럼요. 아,
모든 향이 다 싫죠.
음.
예, 그러게 그 건강하다는 증거일 수도 있고, 예, 그러기
그때는 입덧할 때는.
음.
때문에 커피는 이제 그 정도로 해서 한 두 잔까지, 예, 마시는 걸로.
와, 연구 많이 하셨네요.
아, 제가 산모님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요.
<laughs>
이 책 이름이 뭐냐면, 근데 너무 근데 한국 이름은 자극적이야.
어,
이게 뭐냐면 산부인과 의사에게 속지 않은 이십오 가지 방법이거든요. 하지만 이게 영문판 이름으로는 Expecting Better예요. 그러니까 그 임신에 대해서 좀 더 잘하기 위한 그냥 그런 방법을 여기다 적어놓은 건데, 한국에 들어오니까 이런 제목 왜 이렇게, 이렇게 고르는 걸까요?
그러면 더 많이 사니까.
많이 사니까요. 근데 이게 어느 나라 거예요? 에밀리 오스터지.
미국
미국 거예요. 미국
미국.
사람이에요.
사람이에요.
미국의 엠비에이.
아, 미국.
미국의 보건학 경제학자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자기가 임신을 해보니까 의사들한테 물어봐도 커피 괜찮아? 그럼 어, 뭐 두 잔까지는 괜찮아. 아니면 어떤 의사는 아니야, 먹으면 안 돼. 막 이렇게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자기가 내가 저 조사해봐야 되겠다 해서 정말 많은 논문을 조사하고 이제 그 기록을 여기다가 남긴 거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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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다른 임산부들도 편안하게 이런 정보들을 받아들이고, 그리고 이제 어쨌든 정보라는 게 나한테 다 주어지지만 선택하는 것은 다 다를 수 있거든요. 이 무, 무통분만에 대한 것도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을 딱 접근하지만 어, 나는 그래도 할래, 나는 안 할래. 커피도 마찬가지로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정보를 여기다 다 드리되 선택은 너네가 해라. <clears throat> 이런 의도로 여기 책을 쓰셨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굉장히 저는 임산부들한테는 유용한 책이라고 생각하고 추천드리고 싶은 서적이에요.
음, 음,
음.
네.
음, 음.
그러면 커피는 정리가 됐나요? 하루에 한 두 잔 정도는?
네.
두 잔은
네.
음, 괜찮습니다.
괜찮습니다. 두 잔은 괜찮습니다.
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담배죠.
담배.
예.
음,
하, 담배는.
담배는 제 주변에서도 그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임신과 동시에 한국 엄마들 딱 끊으면 끊을 수 있는데 외국은 좀 안
음,
아, 그래요?
그런가 봐요. 예.
음,
외국 사람들 모르겠어. 한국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있겠지만 끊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나 봐요. 그래서 담배에 대한 논문도 굉장히 많은데 이 사람이 이제 조사해 본 바로는 한 개비도 위험하다.
음,
왜 어떤 위험을 가지고 있길래 그러냐라고 물어보면 이 담배를 폈을 때 니코틴과 일산화탄소가 이제 들어가게 되면서 그 태아에게 전달되어야 되는 산소량이 적, 적어지면서 이제 아기의 뇌 발달을 저해하는 거예요. 그리고 영국에서는 이제 그 연구를 해보니 그 비, 비흡연자 아기 자녀하고 흡연자 자녀를 비교했을 때 영아 돌연사 사망률이 네 배가 높았대요. 흡연자 애기, 애기가. 그리고 영국에서 이렇게 도, 영아 돌연사 증후군으로 죽은 아이들을 조사해봤을 때 팔십오 퍼센트가 흡연자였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래서 이 담배는 한 개비도 위험하다는 결론이 나온 거죠.
그러니까 뱃속에 있는 아기도 위험하지만 태어나서도 그 아이한테 되게 안 좋은 영향이 갈 수도
네.
그렇죠.
있다는 얘기네요.
맞아요. 네.
음,
그래서 좀 약간 각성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배우자가 간접 흡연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, 이제 뭐 아빠가 밖에서 피고 오는 거는 그렇게 문제 되지 않고 아빠가 집 안에서 피는 거.
음.
그러면서 수시로 정말 이 간접 흡연을 하는 경우에도 내가 정말 흡연을 했을 때랑 똑같은 결과를 낳을 수가 있다는. 음.
아, 그거 생각난다.
이번에.
그, 그, 나 예전에 신서방이 지금도 저 남편이 아직도 담배를 피거든요.
네.
근데 전 임신을 하면 담배를 끊을 줄 알았어.
음.
근데 임신을 했더니 담배를 끊는 게 아니라 숨어서 피는 거야.
음.
눈에 뵈면 지도 본인도 그러니까 꼭 나무 뒤에나 <laughs> 건물 뒤에서 꼭 이렇게 숨어서 피. 근데 그때 임신했을 때 그거 되게 섭섭했었거든.
음.
아,
음.
아, 나에 대한 사랑 이거밖에 안 돼서 저 남자 담배를 못 끊나 그랬더니 의지박약이야.
그렇구나.
그냥 지금도 못 끊는 걸 보니까 의지박약이네.
음.
근데 어쨌든 숨어서 피고 담배 냄새 날려서 들어오고 그랬거든요.
음, 그런 거는 괜찮아요.
그나마 노력한 거죠. 그 정도 그런 거는.
그거는 괜찮은데 집 안에서 엄마가 아예 흡연을 하는 거, 간접 흡연.
어. 그래서 집 안은 아빠들 베란다도 포함됩니다.
안 됩니다.
음,
어, 이번에 그 우리나라에서 연구한 것 중에 그 베란다에서 흡연했을 때 어쨌든 거기도 바람이 분다고 생각을 하니 아빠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어, 들어와요.
집 안으로 다 들어와요?
그러니까 어쨌든 아빠가 그 자리에서 폈을 때 바람이 날리는 것 같지만 여기서 이 온 몸에 묻혀서 그러고 들어오는 거예요, 바로.
아.
음, 바, 그 베란다와의 바깥과 아니라고는 하지만 그 굉장히 짧은 동선이기 때문에 그것도 영향을 많이 끼친다고 이번에 나왔거든요. 그래서 베란다도 집안입니다, 아빠들.
네.
음.
끊으실 수 있으면 끊는 게 제일 좋겠네요.
맞아.
오늘 끊는 게 제일 좋다면서요. <laughs>
<laughs> 자, 다이어트는 내일부터, 금연은 오늘부터.
어, 괜찮.
아,
네.
그리고 너무 힘들면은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첫째 아이 임신과 동시에 담배를 끊었는데
훌륭합니다.
음.
자기 표현으로는 담배를 끊는 게 아니라 자기는 잠, 잠시 담배를 쉬는 거라고 그냥 그렇게
음,
맞습니다.
하더라고요.
담배는 끊는 게 아니라 평생 참는 겁니다.
음. 그래서 십 년째 쉬고 계세요.
어우, 십 년째.
어.
저도 저도 이천십 년 아니 <laughs>
<laughs> 나도 모르게 나왔지?
자, 그 다음에
근데 이제
이제 술 남았네요. 술, 알콜.
술.
네, 술은
예.
알콜.
술은 간간히 좀 약간 질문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.
그죠, 그죠.